아침부터 목하고 올 때 두 개로 조지겠습니다. Good morning. 알았다. Good morning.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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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네.
두부예요. 튀김 두부.
맛있어. 짭조름하니 맛있네.
귀에다 대고 좀 좋아요. 오케이, let's go. 근데 그렇다고 만약에 꼬리뼈나 엉덩이가 아프다고 해서 옆으로 바로 앉고 그 허벅지 요 안쪽에 너무 힘을 주죠. 낙타는 말이랑 다르게 옆으로 많이 퍼져 있어요.
음.
그래서 여기에 힘을 많이 주게 되면 낙타들이 스트레스 받습니다. 이렇게 세우고 타는 게 좋지만 앞 낮은 자세로 안으세요. 맞춰서 제 골반을 내어주고 따라.
호동하다 진짜 볼살 봐. 귀여워.
아, 그리고 지금 부기가 그 몽골 전통 의상 해줄 건데.
Hello.
Сайн байна уу. Сайн байна уу. 나도 벗을게.
나도 나도 하나만.
아, 저기 저.
응?
애, 애가 주는데 하면
아, 고마워.
어, 어.
약간 그렇대.
어.
That, that, oh yeah, yeah, that that's correct way.
어.
And then you have to smell.
아, 이게 이게 그 약간
And when you give back,
음.
담배래요. 마시는 담배. 근데 담배는 어, 코담배인데 냄새는 민트야. 한 번씩 해보세요. 이걸 전달할 때는 양, 우리 술 따를 때처럼 양손으로. 네, 이것도 몽골 문화입니다.
음.
어른한테 뭐 주거나 따를 때 두 손으로 이렇게 줘요.
응.
뭐야?
코담배라는데 민트 향 나요.
아, 아, 냄새 맡는 거예요?
네, 이거 빼가지고.
냄새를 맡는 거야?
네, 네.
음, 좋다, 냄새.
어, 좋다. 왜? 나도 맡아봐야겠다.
음.
Бэлэг тэмдэг одоо хамгийн сайн сайхан найрсгийг бэлэгдүүл.
자기들이 먼저 시음하는 게 이게 독이 없다는
아,
아, 아,
거를 보여주기 위해서. 그러니까 환영하지 않을 때는 꽉 잠그고 환영할 때는 또 많이
와.
заавал энэ дээр нь дарж явна.
열어가지고 하고.
<gasps> 와, 신기하다.
아,
네, 이게 이제 여기 유목사회니까 서로서로 오가면서 처음 보는 사람이 많잖아요.
재밌다. 어, 어.
그럼 위험한 사람인지 좋은 사람인지를 보여주는 그런 하나의 방식.
아,
잘 어울리겠다.
와.
오, 멋있다.
<laughs>
갑자기 몽골 사람이 됐어.
이건 여자들 옷인가 보다.
음. 이거 무기옷 아니야? 무기옷? 안 맞아, 안 맞아, 안 맞아.
모자하고.
아니 이, 이 말가죽 벨트 이거 보세요.
와.
이 정도는 사줘야 된다고.
와.
대박, 대박.
아니 옛날에 몇 명은 죽였을 것 같아.
대박. 이거 입으면 사람이 더 커 보여.
와, 여기.
오! 오! 이럴 때 관자놀이를 감싸주면 그게 뭔가
이 중에서 누가 누가 몽골일까요?
해봐 해봐. 이거 이거.
아, 부끄럽다.
야, 저거
이 흔적, 차, 차 빠진 흔적. 잘했다.
바라카스가 절반 밀었다.
아, <laughs> 예. 멋있다.
징기스칸이야 이거.
아.
요, 야스다고.
저렇게 저렇게 세 명 저렇게 줄을 세우는데 두 명, 세 명. 저 네 명까지 둘, 셋.
혹이 희발이가 없어.
좋습니다. 하나, 둘, 셋. 낙타 뒤로 가면 낙타가 놀리기 때문에 이쪽으로 오세요.
오, 침 뱉었어.
이쪽.
헛질 후르잖아. 아, 다 먹었거든.
낙타가 낙타가 일어설 때 뒷발 먼저 들어요. 그러면 앞으로 몸이 쏠립니다.
어, 냄새야.
앞으로 몸이 쏠릴 때 뭐 잘 잡아야 돼. 어, 지금. 오케이. 오케이.
보통 일이 아니야. 진짜 높다. 진짜 높아.
어때 어때?
높이감 좋다.
아.
무섭지?
안 무서워요.
아.
엉덩이가 좀 아파.
아. 응, 응.
За дараагийн эмэгтэй. Манла. Дээш.
탔어, 탔어.
이것도 갑자기. 오케이. За мэнд түшчихтэй. Ready? Yeah. Okay.
잡는 게 이걸 잡아요.
와.
오준아. 오준아.
어? 어떻게 사진을 못 찍겠어, 카메라를. 와, 카메라를 못 찍겠어.
이렇게?
아, 네.
카메라를 이렇게 꺾어야지.
어떻게 안 보여?
하나.
아, 이렇게?
어.
서로 모르면서 그저 갈았다는 거.
아, 무서워. 나 완전 얼었잖아. 우리 몇 분 탄 거야?
다 얼었어. 어, 얼어 다 얼었어.
삼, 사십 분?
아무것도 못했어. 그냥 이렇게 자꾸 사진도 못 찍고 아무것도 못했어.
애가 뱉었다니까.
얘가? 나는 안 맞았다.
나, 나 맞았다니까.
어떡해.
침 뱉었어?
침 뱉은 거지.
아, 어, 썸네일각인데?
아, 너무 예뻐. 예뻐.
귀여워.
야.
아, 여기 막상이네. 뜨거운데.
음, 양고기가 들어간 누들. 음.
다 잘 먹어요. 뭐 있으면 한식 먹어요.
여기 뼈를 중국에서 처음인.
네,
음, 볶음면 맛이네. 오, 엄청 맛있다.
음. 아, 너무 맛있다.
음, 맛있다.
이게 이게 어려워. 쉽지 않아. 응. 혼자 하는 게 더 낫나? 오, 잘한다. 오, 된다.
제대로 하는 게 없다.
그냥 어제 부었다 좀.
네. 금방 포기하는데 저 아저씨는 몽골 사람들 진짜 대단한 것 같아.
누우면 됩니다.
누우세요.
아! 좋아요? 네, 좋아요. 봤어.
못 일어나 이제. 이제 못 일어나.
못 일어나. 오빠 이거 누워. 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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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요. 괜찮아요.
음.
바다 앞에서 진짜 진짜.
아, 아니 아니 이거 하나 이거 하나
이거 하나?
이거 가격 안 붙어 있는 거 주려고 뒤에 거. 어, 하나 하나.
오케이 오케이.
받아 일단 받고 바꿔줘 이게.
그리고 여보.
어. 어.
Тийм уухан байхгүй сте тий.
어, 된다 된다.
야우야.
된다.
야, 야, 갔어.
현지인들 목욕한다, 목욕.
빨개 벗었다고요?
게르에서 우리 한 십오 분 왔나? 네. 십오 분 와가지고 이 사막 근처에서 지금 어, 천막 이거 치고 여기서 저녁 먹으려고 왔어요.
여러분 여기 그늘이랑 뭐 같이 뭐
그 몽골 전통식 꼬치 요리?
또 오늘도 뭐 모래언덕 갔다 오세요.
어, 먹는다고 하는데 지금 현지인들이 와서 지금 놀고 있고
네, 우리 가던데.
말들이 막 그냥 여기 다니고 있고 낙타도 막 다니고 있고 <laughs> 똥도 있고 똥도 많고.
똥 많고.
하나만 들어가도 되나?
와, 아, 도망가네.
와, 멋있어.
그 어릴 때
도망간 게 아니라 우리를 피해서 간 거겠지.
받아가지고 그 말을 기...
여기 너무 좋다.
그렇게 한 달, 일 년 자기가 주인을 받아들였고 최고 속도로 달렸어. 그렇죠. 그리고 고삐에 묶여서 항상 말을 조종하는데
사막과 이 초록색이
말이 그렇게 굽혀서 잘 못 가.
와, 애들 뭐 잡네 여기서. 캄페노, 캄페노. 와. 아,
얘는 물 기른 건가?
야, 이 아줌마 발 빠진 것 봐.
어.
저렇게 빠진 거야?
엄청 깊네. 아.
우리 갈, 게임해갖고 여기 건넜다 오기 할까?
갈 수 있어.
이렇게 이렇게 가면
와.
와.
와. 와. 잘 뛴다. 폴짝폴짝.
우리 가위바위보에서 진 사람 저기 갔다 오게 하는 게임 어때?
하자, 하자.
아니면 아, 너 한다.
또 해야지.
안녕.
아, 남자들.
와우, 똥을 피가. 와, 거, 뛰어가는 거 봐. 엄청 잘 뛴다.
파이팅!
우리 우리 러너.
가야지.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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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내 운동신경이 안 좋아서.
가면은
어, 이것도 안 되겠는데? 초반부터 난관인데?
아니야, 겁먹어서 그래. 그렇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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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끄럽구나. 와.
이빨 두 개 나갔어. 와, 멋있다.
괜찮아?
냄새 나는 거 같아.
아.
미끄러워 은근히 잘 뛰나. 잘 뛰나.
오, 성공.
아, 이게 못 가네.
아, 그렇구나. 다 이렇게 돼 있구나.
오, 어, 얼음물.
아, 진짜?
진짜, 진짜 얼음물.
가려고 준비 중이야.
야, 진짜 다 간다. 아, 이거 되게 쉽게 가네. 가보자, 가보자. 아, 미끄러질 것 같아. 못, 못 가겠는데?
아, 똥이 너무 많아.
와, 이게 막상 오면은 안 돼, 안 돼.
막상 오면 되게.
응. 들고 갈까? 어디, 어디?
양쪽 다 벗겨졌어요?
알았어. 어, 양쪽 다 벗겨졌어, 다 벗겨졌어. 가만있어, 가만있어. 내가 찾아줄게.
나봐, 나봐, 내가 할게.
아,
아, 더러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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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시원해요? 아, 진짜 너무 너무 시원해. 너 하나도 안 시원할 것 같아.
밑에 있는 진흙을 우리가 밟아서 이렇게.
어, 오를 것 같아.
발 시렵죠?
너무 시원해. 와. 이거 진짜 맨발로 이렇게 걷는 거 진짜. 가보자, 가보자. 밟아야지, 어떡해. 밟아야 돼, 밟아야 돼. 어쩔 수 없어.
저기까지 갔어.
와우.
오, 잘하셨어요.
어, 낙타가.
그래도 뭐, 사장님 즐겁다.
와.
맛있겠다.
와, 이거 뭐야?
와, 대박.
소스?
엄청 커. 이 정도야. 지금 세 뼘, 네 뼘은 되겠다.
안 뜨겁다.
오, 하나, 둘, 셋. 오케이.
오, 맛있겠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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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laughs> 양이랑 양파랑 진정한 양꼬치.
누나 저쪽 손으로 마셔. 어. 그리고 약간 이쪽 보면서 마셔. 어, 좋아, 좋아, 좋아. 하나, 둘, 셋. 그리고 맥주 들이키고.
누나 머리 그 먹고 띵한 거, 띵한 포즈. 아, 띵하다, 띵하다.
아, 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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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은데.
좋습니다.
오.
아니, 선택, 선택.
아, 거기 올라가요.
머스트.
냄비가 있어. 굽고.
와!
와!
엄청나다.
박하.
야, 이건 천국이다.
양꼬치.
맛, 어, 미안, 미안.
이거, 이거 제대로 된 양꼬치 아니야, 이거.
진짜. 하나만 시도해 볼래?
와, 이거
맛있다, 맛있다. 지금다, 지금. 이거 봐, 이거. 삼겹살.
바로 이기다.
와.
자, 굽는 장면을 한번 보라고. 재밌어, 저게.
음.
간도 이렇게 딱 맞네.
가족 같아. 음. 잘 먹는다.
맛있다.
나도 빨간.
어, 기분 좋다. 잘 먹으니까 다들. 하나 먹어봤어? 어때? 어때? 먹을만해? 괜찮아?
잘한다. 뭐, 뭐 라면은 우리 뭐 선수들이지 뭐.
맞아. 라면이야 뭐. 절대 안 남을 것 같아.
신라면은 뭐 그죠?
맞아.
몰라.
안 좋아 기분? 안 좋아요?
야, 좋은데 제일 좋아 여기서 지금.
노래 못한다더니 엄청 잘하는데요?
<laughs> 노래 진짜 못해. 아니, 이거
왜 약간 <laughs> 정신 정신 놓은 것 같아 오늘.
내 옆에 파라카스랑 같이 있으니까 내가 그, 그 누구랑 같이 있냐에 따라서 이게 뭔가 그게 잘 자아가 여러 개 있어.
달라져. 아, 스위치가. 아, 그치.
음.
영상에 올라가는 건가요?
아, 요거 여, 과, 가감 가감 없이.
아스트로비아. 불어버려야 돼. 칼질은 자신감. 오케이. 먹어. 이쁘게.
오늘 장난 아니다.
저 정도까지 아닌데. 어, 이거는 거의 커피 두 잔 때려넣은 거.
보드카 한 병 먹어야 돼. 아무 텐션이. 국물을 먹을 때 안 먹으면 어, 국물 드세요.
요, 여기다 너, 먼저 먼저. 어, 손 조심해 손가락. 아, 너 여기 서서 먹어. 그래야지 앵글이. 그리고 뭐 얘기해야지 뭐. 약간 이런저런 얘기. 누나 나와봐요. 한국 사람 나오면
미안합니다. 고기 너무 많이 나왔는데?
고기 개많아. 압력밥솥 가득 찼어.
안녕, 샌베나.
샌베나.
보여줘! 보여줘! 보여줘!
야.
나눠 먹는.
гэж хэлээрэй заа юу. Өмнө говь улсууд га заа юу.
너무 뜨겁다.
Чичгээл байх юм.
많이 준다. 남은 거 다 주는구나.
Оо хайр юм та. Тэгээд унагдаа.
안녕.
후다닥 간다, 후다닥.
샌베노.
샌베노, 샌베노. 친구 대접해주는 거구나.
그거 그, 그 가이드 이름도 다야.
대접에 인색하지가 않아.
그고요.
어쩌래?
그 맨날 우리 이 호차에 나오는 뮤직비디오 있잖아. 어? 그것처럼 그것처럼 하는 거야.
자, 오케이. 마셔.
속도가 안 맞네.
양꼬치 사진 찍고 있어.
왜 형 드론인데 형이 좀 잘 찍어야지.
Hi.
야, 아빠 맞네.
Hi.
아빠 맞네.
아, 아빠야. 아빠 부러워요?
어떡해.
아빠, 아빠 낙타 탔지.
어디 하던 될 저거 지금 사람들 바로 내
와, 기대된다 내일도.
독수리 독수리 협곡.
어.
욜링암.
욜링암.
몽골어로 독수리 협곡이.
독수리 협곡.
왜 독수리 협곡이냐?
거기 조금 쌀쌀해요?
아니, 거기 협곡은 쌀쌀해. 사막 사막톤으로 준비한 거죠.
맥주예요. 시원한 걸로 바꿔주세요.
얘 그림 같아.
와, 멋있다. 같이 찍게.
어. 어두워서 안 나와.
아. 아, 안녕하세요. 센베노, 세노 세노.
오르또 오르또.
이름 이름 뭐예요? 내 이름 기현. 기현. 기현.
부제삼.
부제삼. 부제삼. 아, 부제삼. 갑시다.
안녕.
바이바이. 어, 너무 이쁘다. 어떻게 이렇게 이쁘게 생겼지?